그러면 우리 음식은 어떻게 진화해 왔을까요? 부대찌개는 한국 전쟁, 6.25 전쟁이 벌어지면서 생겨난 음식이죠. 그렇죠. 또 각 지역마다 특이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서울 말고 부산에는, 서울은 부대찌개가 생겨난 곳이고, 그 다음에 부산에는 특이한 음식 하나가 있어요. 밀면. 예, 밀면이 있습니다. 밀면도 바로 6.25 전쟁 때문에 생겨난 음식이에요. 메밀을 구하기 어렵고 이북 피난민들이 당시에 부산 권역만 살아남아 있었죠. 그리고 오랫동안 임시정부 역할을 해냈습니다. 그때 피난민들이 모여 살던 곳이 바로 부산이었어요. 그때 냉면을 먹고 싶은데 메밀가루로 구하기 어렵고 하니까 그 당시에 원조 물자로 들어와 있던 밀가루로 면을 만들면서 밀면이 탄생하게 됐죠. 그런 것처럼 어떤 음식 하나가 생겨날 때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인 강력한 충격에 의해서 생겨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뭘 만들어 먹고 싶다고 해서 생겨나는 게 아니라 우연히 또는 외부의 환경 변화에 의해서 생겨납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음식의 진화에 큰 역할을 줬습니다. 그 대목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유명한 방송인이죠. 저 방송인이 지금 하고 계시는 게 뭐죠? 어떤 음식이죠? 예, 불고기입니다. 예, 불고기. 불고기 좋아하세요? 예. 어떨 때 주로 드세요? 불고기. 예. 아버님 생신 때? 아니면 뭐 졸업 입학식 때? 예, 그때 드시나요? 그냥, 아니 그냥 아무 때나 사 먹을 수 있어요? 아버지가 부자신가요? 예. 그래요. 불고기는 근데 분명히 싸졌어요. 옛날보다 훨씬 싸졌죠. 근데 그게 두 가지 특이한 대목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소고기를 잘라서 불고기를 먹었으니까 그게 뭐 옛날부터 있었겠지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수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자, 이거는 야연이라는 왼쪽의 그림이고 우측에 보이는 그림은 설후 야연입니다. 그러니까 위에 소나무에 눈이 쌓여 있죠. 추울 때 저렇게 소고기를 구워 먹는 장면들입니다. 우측은 김홍도의 그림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성협이라는 조선 후기의 화가의 그림입니다. 근데 잘 보시면 저 구워 먹는 고기가 바로 우리가 지금 먹는 불고기의 원형쯤 됩니다. 그때는 불고기란 말을 아마 안 썼을 거예요. 너비아니 뭐 이런 얘기들 많이 썼겠죠. 저 왼쪽 그림을 먼저 보겠습니다. 아, 저기 방한모를 쓴 분이 아마도 호스트 같아요. 저 다른 분들을 모시고 내가 음식을 대접하는 것 같아요. 야, 저 고기를 한번 구워 먹읍시다. 조선시대, 우리는 고려시대 때는 불교 정권이었죠. 그래서 소고기를 잘 안 먹었어요, 고기를. 그런데 조선시대 넘어오면서부터 고기를 많이 먹게 됐습니다. 그런데 소고기를 자꾸 먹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소고기는 소는 당시에 뭐죠? 지금에 해당하면 뭘까요? 소. 소는 농사를 짓죠. 농사 짓는 제일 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사람 10사람이 할 일을 소가 하는 거예요. 쟁기를 끌고 물건을 나르고 밭을 갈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으로 하면 경운기나 트랙터예요. 경운기나 트랙터를 잡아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농사를 못 짓죠. 생산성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나라에서 소고기를 먹지 마라 그랬어요. 그래도 워낙 소고기를 우리 조상들이 좋아해서 잡아먹었어요. 그래서 관청이 하나 생깁니다. 여러분 국사책에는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 중요한 흐름과는 흐름에 속하지는 않으니까 국사책에서 거론되지는 않는데 금우도감이라는 걸 만듭니다. 관청을 만들어야 해요. 소를 잡지 못하게 감시하는 관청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 뭘까요? 지금 그런 관청이 없죠. 뭐 어떤 고기를 먹지 마라 이렇게 만들어지는 관청 자체가 없죠. 그 정도로 소고기를 많이 잡아먹었어요. 먹지 말라 그래도 자꾸 먹어요. 그래서 중형에 처한 적도 있습니다. 소고기를 잡아먹었다고. 그런데도 우리는 꾸준히 소고기를 먹었어요. 정말로 소를 좋아하신다. 조선 후기 어떤 기록에 보면 하루에 한양 도성에서 소가 500마리를 매일 잡는다. 소 500마리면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당시에 한양의 거주자가 뭐 30만 이렇게밖에 안 됐거든요. 그 정도로 소고기를 저렇게 지금 구워 먹는 장면의 그림이 남아 있는 것도 그런 흔적이에요. 추운데 밖에서 저렇게 고기를 막 구워 먹는 거예요. 이글이글하고 빨간 불빛이 보이죠? 저게 바로 숯불입니다. 숯불을 피워서 가운데 구멍이 있죠. 삿갓을 엎어놓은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그 당시에 병사들이 쓰는 벙거지라는 게 있었죠. 그래서 저걸 전립투라 그랬습니다. 한자로. 그 벙거지를 엎어놓은 모양처럼 생겼다 그럽니다. 그래서 가운데에다가 기름이랑 양념을 넣고 거기다 고기를 빠뜨려서 양념한 걸 그 둘레 챙, 쇠로 된 챙 위에 올려놓고 구워 먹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아주 흥미로운 대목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른이 된 후에 그 소주를 어른한테 술을 한 잔 받으면 어떻게 받죠? 술을 주면 마실 때 이렇게 마시죠. 이렇게. 아, 저 때도 저렇게 마시는 저 때도 저렇게 마시는 술 예법이 있었구나라는 걸 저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전통 그림 속에서 우리의 식생활의 흔적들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잘 보면 저기 고기를 잔뜩 들고 막 집어먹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젓가락을 한번 보세요. 젓가락이 반듯하지 않고 구불구불하죠. 왜 그렇겠어요? 예, 저 위에 있는 나무를 대충 꺾어서, 그러니까 저게 야외에서 먹는 장면으로 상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런 운치를 즐겼던 거예요. 뭐 굳이 젓가락을 가져갈 수도 있었는데 저렇게 뚝 꺾어서 이렇게 야, 이런 게 맛있지, 그런 표정으로 즐겁게 먹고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저분이 고기를 다 들고 있어요. 제 생각엔 저분이 저기서 접대받는 사람 같아요. 게스트의 왕이에요. 그래서 고기를 왕창 주니까 혼자 막 이렇게 먹고 있는 거예요. 우측의 그림들을 보면 우측 그림은 아마도 기생을 불러서 소리하고 노래하면서 접대받으면서 양반들이 고기 먹는 장면이 아닌가 이렇게 유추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나와 있지 않아요. 그 정도로 우리가 잔치를 했다 그러면 제일 비싸고 귀한 음식이 바로 소고기였다는 거죠. 그런데 저 소고기가 쭉 내려오다가 6.25 전쟁을 하면서 한번 확 뒤집어져요. 저 왼쪽에 보이는 고기판이 있죠. 이게 바로 뭐냐면 불고기 판이죠. 저 불고기 판이 어떻게 생겼죠? 국물 바지가 있고 구멍이 숭숭숭 뚫려 있죠. 그죠? 네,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멍이 뭔가 전 생각해 봤어요. 옛날에 전 그림으로 잠깐 돌아가겠습니다. 저기 불고기 판에는 구멍이 뚫려져 있지 않아요. 그런데 왜 여기는 구멍이 뚫려져 있을까? 저 불고기 판을 만드는 과정에서 생겨난 거예요. 어떻게? 한국 전쟁이 6.25 전쟁이 벌어지고 나니까 미군이 드럼통을 가지고 오죠. 저 드럼통을 버리죠. 그럼 우리가 저걸 갖다가 심지어 자동차도 만들었어요. 우리나라 자동차 국산 1호 자동차가 저런 걸로 만드는 겁니다. 근데 저거를 다용도로 쓰게 되는데 불고기 판도 만드는 거예요. 저기다가 못으로 구멍을 뚫으면 위쪽으로 삐죽삐죽 솟아나죠. 그래서 저렇게 불고기 판을 만들면 고기를 위에 양념 있는 고기를 얹어둬도 미끄러져 내려가지가 않아요. 이렇게 둥글게 생겼는데 그렇게 해서 밑에서 불을 떼면 그 구멍 사이로 불이 직접 고기가 닿으면 어떻죠? 직화 효과가 나죠. 그래서 불고기가 훨씬 맛있어요. 그런데 밑으로 떨어지진 않아요. 어떤 놀라운 발상이에요. 저게 최초에 만들어진 후에 그래서 특허가 신청됐습니다. 저건 아무나 쓸 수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 불고기 판은 여러 사람들이 조금씩 개량해서 특허 신청이 많이 돼 있습니다. 저렇게 변화된 옛날의 고기는 약간 두꺼웠어요. 왜냐하면 아주 얇게 자르기가 어려워요. 근데 불고기는 옛날에 비쌌어요. 지금은 싸졌어요. 뚝배기 불고기 같은 거 점심시간에 뚝배기 불고기 가격이 얼마죠? 7,000원, 6,000원짜리도 있죠. 수입 소고기를 쓰기도 하지만 원래 불고기는 구워 먹어야 되니까 아주 질긴 부위는 못 씁니다. 등심, 안심 이런 데를 구워 먹어야 돼요. 그런데 어떤 기계가 발명되면서 저렴한 부위도 쓸 수 있게 된 거예요. 뭘까요? 고기는 얇게 저며야, 저미면 질긴 고기도 먹을 수 있죠. 구워 먹을 수 있죠. 얇게 저미면. 뭘까요? 어떤 기계일까요? 얇게 저미는 기계. 맞습니다. 슬라이서. 슬라이서가 외국에서 도입되고 우리가 생산할 수 있으면서 고기를 얇게 자를 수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엉덩이살 같은 거는 불고기로 해먹기가 어려웠어요. 지금은 다리살이나 엉덩이살도 다 얇게 저미면 불고기로 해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기의 효용도가 되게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불고기는 옛날 불고기와 모습과는 상당히 달라요. 그것이 바로 음식도 진화한다라는 장면들을 이 불고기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